여러 오프라인 워크샵과 지도자 과정을 다양하게 수강했는데요. 듣는 동안은 정말 좋았지만 집에 돌아오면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이파마스터는 그런 부분을 손쉽게 채워줬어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와 요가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선아입니다. 현재 3년 넘게 룩스필라테스 호평점에서 회원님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레슨하고 있습니다.
올패스를 수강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제가 올패스를 선택한 이유는 간단해요. 시간과 노력을 들여 여러 오프라인 워크샵과 지도자 과정을 다양하게 수강했는데요. 듣는 동안은 정말 좋았지만 집에 돌아오면 기억이 나지 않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결국 혼자 독학을 시도했지만 역시 한계가 있었어요. 그때 어딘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없을까 고민하던 차에 이파마스터를 알게 되었어요. 접속해보니 이미 익숙한 교수님들과 유익한 콘텐츠들이 가득하더라고요. 그 순간 이거다 싶었어요. 그렇게 고민 끝에 올패스를 신청했고 정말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올패스가 처음 목표하셨던 기대를 채워줬나요?
네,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 제가 기대했던 해부학이나 체형교정, 그리고 재활 관련 내용들이 유익했어요. 현장에서 레슨을 하면 할수록 다양한 체형의 케이스를 접하면서 지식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느껴지곤 했는데 이파마스터는 그런 부분을 손쉽게 채워줬어요. 무엇보다 다양한 강의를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어서 분리된 지식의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처럼 맞춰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올패스 수강 중 도움이 되었던 교수님을 꼽아보자면?
처음에는 홍정기 교수님의 강의를 주로 들었어요. 저에게 가장 익숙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강의가 정말 재밌거든요. 그리고 지니킹 교수님의 강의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다소 내용이 많고 시간이 길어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반복해서 듣다 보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호성 교수님의 발통증 해부학 강의도 정말 기억에 남아요. 발은 특히 많은 강사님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교수님의 경험과 노하우 덕분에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꼭 추천하고 싶은 클래스가 있나요?
너무 많아서 한 가지만 선택하기 어렵지만 굳이 하나를 꼽자면 역시 발 통증 해부학을 추천하겠습니다. 발은 많은 강사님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이를 자세하게 다룬 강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강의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강의는 센터드 필라테스입니다. 같은 주제를 가지고 홍정기 교수님의 세미나와 신희경 강사님의 강의가 정말 궁합이 좋고요. 센터드 필라테스 책과 함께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파마스터 강좌를 통해 배운 내용을 회원에게 적용하거나 도움이 된 사례가 있나요?
다양한 강좌를 통해 배운 내용을 조합해서 적용해 봤을 때 효과적인 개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허리디스크 내부 손상으로 통증을 앓고 계시던 회원님의 상태가 개선되었고, 보행 후에 무릎과 허리 통증이 있던 회원님도 통증이 개선되었습니다. 발목의 안정성이 좋아지면서 균형 잡는 기능도 덩달아 향상되셨고요. 이런 실질적인 변화를 경험하면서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저희는 올패스가 전문가로서 커리어 성장에 도움이 되었으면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사실 배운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고 이를 회원님께 적용하는 것이 무척 중요한데, 이파마스터 덕분에 다양한 내용을 계속해서 배우고 실전에 적용할 수 있었어요. 그 결과가 하나씩 쌓이다 보니 점점 성장해가는 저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고, 정말 말 그대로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이파마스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파마스터는 현실과 미래의 동반자다.
강의를 듣게 되실 강사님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현재 40대인데요. 50대가 되어서도 레슨을 하고 싶어요. 아마 그때가 되면 또 다른 욕심이 생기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꾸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강사님 중에 이걸 보시고 이파마스터를 접하시게 된다면 잘 활용하셔서 저처럼 학습의 마일리지를 꾸준히 쌓아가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오랫동안 누군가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